버티컬 마우스 끝판왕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통증을 완화하며 손목과 손가락에 무리를 주지 않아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무선 연결 방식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작업 효율이 높아지고 블루투스 5.2와 RF 2.4GHz 멀티페어링 기능으로 다양한 기기와 손쉽게 전환 가능하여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업무와 공부에 최적이며 7버튼과 4000 dpi의 높은 감도, 빠른 반응 속도 1m초로 정밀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손목이 편하고 움직임이 부드러우며 전환이 빠르고 소음이 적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마우스는 작고 가벼워 휴대성도 뛰어나 일상과 업무 모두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